안녕하세요, 강찬혁 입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최대 연례 행사인 지티씨 이공이오의 기초연설 무대에 젠슨 황 씨이오는 앞으로 모든 것은 인공지능 공장을 기반으로 움직일 것이라 말했는데요. 에이아이 공장은 초대형 데이터 센터를 일컫는 엔비디아의 용어입니다. 이는 중국 딥시크 쇼크 이후 고가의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이 필요 없을 수도 있다는 여론을 반박한 것인데요. 그러면서 이천이십육 년엔 루빈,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파인만이라는 차세대 그래픽 처리 장치를 양산하겠다는 로드맵을 발표했죠. 젠슨 황은 에이치 백 호퍼보다 블랙웰은 육십팔 배 이상 좋아졌고 루빈은 구백 배 이상 좋아질 것이라며 앞으로 출시하는 에이아이 칩 또한 엄청날 걸로 보고 있는데 정말 엄청난 발전을 해왔다고 생각했지만 더욱더 높고 빠른 발전을 하고 있는 에이아이 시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에이아이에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주식으로 투자를 통해 자산을 불리는 걸 가장 일 순위로 생각하고 있는 시청자라면 지금은 인공지능을 주목해야 됩니다. 지금 전세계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바로 그 테마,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테마에 우리가 백 퍼센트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지금까지 그 어떤 투자 전문 채널에서도 상세하게 다룬 적 없었던 해외 전문가들이 올해가 지나기 전에만 잡는다면 템버거를 넘어 백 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한 숨겨진 비밀 종목까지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서 명확한 근거 자료와 함께 모든 시청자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온 인공지능 테마, 정말 큰 부를 얻을 수 있는 마지막 테마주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씀드리면 사람의 지능을 흉내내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인공적인 장치 모두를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지식까진 모르더라도 인공지능 하면 로봇 청소기, 자율주행 자동차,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딥페이크 기술까지 이미 현재 일상에서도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너무 생소하다, 어렵다 느껴지는 부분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가 앞으로 어떤 일들을 만들어낼 것이며 지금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길래 이 테마가 주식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인지, 또 어떤 주식을 잡아야 큰 돈을 벌 수 있는지 순서대로 차근차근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시청자들의 잔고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인공지능이 가장 대중들에게 각인됐던 건 바로 자율주행 분야가 되겠죠. 국내에서도 자동차 산업이 주를 이루고 있어 많은 영향을 받았고, 전기차라는 큰 키워드를 넘어서 이 자율주행 기술로 테슬라의 주가가 미친 듯이 올랐다는 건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주가 미국 증시를 이끌기 시작했던 시기를 기억하시나요? 고금리로 미국 증시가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다 이십이 년 시월 오픈 에이아이 챗 지피티가 마이크로소프트에 활용되면서 전세계 경제와 사회 전반에는 에이아이가 엄청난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는데요. 인공지능은 과거 이천이십 년부터 대중들에게 관심이 끊이질 않았는데도 왜 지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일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본격적인 개혁의 시작과 완성형 단계에 대한 계획이 확립되고 투자금이 몰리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대변해주는 부분이 에이아이에 대한 구글의 검색이 최근 사람들의 관심도 일 위에 등극했다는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거겠죠. 최근까지도 에이아이 사업이 투자하는 비용에 비해 실질적인 수익 창출이 안 나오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죠. 빅테크 기업들이 몇 조를 쓰고도 벌어오는 돈이 당장에 없고 언제가 될지 모르다 보니 투자자들이 초조해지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하지만 빅테크 기업들은 에이아이가 미래라는 생각에 확신하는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은 에이아이에 지속적으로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드디어 결실을 맺게 되는데요. 에이아이의 선두주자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두 자릿수 성장률을 보였고 아마존 씨이오 앤디 제시는 에이아이의 시작이 최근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으며 세 자릿수 성장이 가능하다고 말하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챗 지피티 기반으로 다음 분기엔 연간 백억 달러의 매출을 돌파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구글은 삼 사 중 가장 높은 성장률을 달성하며 구글의 씨이오는 에이아이 부분에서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고 대규모 거래를 회복했다고 말하며 앞으로 수백, 수천조의 시장이 열릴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 에이아이로 인해서 우리는 엄청난 발전을 마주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에서도 인공지능 그 자체인 핸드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출시와 에이아이 냉장고 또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건 대중들도 잘 아실 겁니다. 현대차는 인간과 공존이 가능한 로봇을 개발하겠다며 앞으로 자유로운 의지와 행동이 가능한 로봇의 출현도 머지않았죠. 이런 부분들은 분명 인공지능의 발전을 앞으로 절대 막을 수 없는 요소가 될 것이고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무서운 속도로 시장을 장악하는 데다가 구글 알파고 팀에서는 노벨 화학상을 수상한 만큼 테슬라에서는 최근 새로운 틀을 구축하고 있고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도 출시 예정인 만큼 사람들이 필요하는 없어서는 안 될 기술에 투자한다. 이거야말로 놓칠 수 없는 테마가 되는 건데요. 자동 서빙 로봇, 자율주행, 로봇 청소기 등등 인공지능은 이제 인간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되었고 시대가 그렇게 변하고 있고 이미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 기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일 차 산업혁명 때 증기기관을 발명하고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했죠. 당시 기계와 경쟁에서 뒤처진 인간 노동자는 설 자리를 잃게 되었고 노동자의 임금은 점차 낮아져 그들의 생활고는 심각해져 갔습니다. 지금 이 사 차 혁명이라고 불리는 인공지능은 인간의 노동력은 물론이고 기계가 대체할 수 없고 인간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 예술, 음악 등등 많은 것들을 인간보다 더 잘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 기술을 누릴 수 있는 상위 계층은 더 많은 부를 쌓을 것이고 돈이 없어 누릴 수 없는 대다수의 일반인들은 자신들의 일자리마저 에이아이에 뺏겨 생활고가 시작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을 기회를 삼아 부를 쌓고 이 기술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이아이 테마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이미 빅테크 기업들은 주가가 너무 높아서 진입하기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이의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가 될 전망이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히든카드라고 말씀드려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이라 생각하는 히든 종목을 공개해드릴 건데 비상장 주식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아쉽지만 국내장은 저는 안 합니다. 이유는 다들 아실 거고 미국 나스닥에 정식으로 상장된 기업이고 에이아이 인텔리전스 관련주로 이게 뭐냐 하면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보면 동시 번역이 되는데 이게 에이아이 인텔리전스 개발 덕분인데 대표적으로 챗 지피티가 만든 오픈 에이아이, 구글 알파벳 자회사 딥마인드 등 모두 에이아이 인텔리전스 관련주죠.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이 이번에 미국에서 제이의 챗 지피티가 될 거라고 모두 예상하고 있으며 향후 십 년간 수조 달러의 투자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차트에서 보여지듯 최근 들어 거친 매집을 반복하고 있으며 많은 전문가들이 최소 오십 배의 상승을 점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동안 많은 종목들을 공유하고 수익을 함께 올리면서 사칭 사기꾼들에게 이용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업자들이 종목만 가져가서 돈을 받고 팔았다던가 종목을 준다면서 금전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많아지다 보니 이런 유료방 업자들을 거르기 위해 영상에서 바로 공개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물론 업자가 아닌 순수한 시청자들에겐 아낌없이 모두 공개할 예정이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올해 하반기 챗 지피티를 뛰어넘어 에이아이 시장의 선두주자가 될 종목, 지금부터 공유받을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오구구 이삼오공, 공일공 칠오구구 이삼오공 위 번호로 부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부 이렇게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간혹 휴대폰 번호로 문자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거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한 번도 공유 안 해드린 적 없고요. 제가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절대 시청자들에게 접근해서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시장이 상승세에 접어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린 주식 탈출할 때까지 끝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수익으로 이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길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